안녕하세요, 천사입니다. 이 시간은 3일 전에 일요일날 명상개발팀하고 산책 가가지고요, 천사가 두 촉을 산채해가지고요, 한 촉은 판매해가지고 그날 횟집에서 회식을 했습니다. 이 난초는 여러 사이트 밴드에 올렸더니요, 판매 또는 경매를 하자고 하는 회원들이 많이 있습니다. 천사 또한 산채를 많이 다녀봤지만요, 이렇게 속잎자까지 전면에 화려하게 산반에 들어온 난초는 처음 봤습니다. 이렇게 변 또한 좋습니다. 이 난초는 한 촉은 판매를 했기 때문에요, 한 촉 정도는 저도 욕심이 있어 가지고 배양하려고 합니다. 문의는 계속 들어오는데요. 여기 천사도 종자방을 한 쪽씩 길러볼까 합니다. 이 난초로 여러 회원들한테요, 축하 인사도 많이 받았던 난초고요. 다들 좋다고 합니다. 한 촉은 좀 큰 것은 시집을 보냈습니다. 그리고 한쪽은 제가 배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난시를 왔는데요. 아직 회원들은 많이 없습니다. 저 혼자 며칠 전에 유튜브 고객님한테 물건도 가져와 가지고요. 이렇게 사진도 찍고 밴드도 올리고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점심때가 다 됐는데요. 점심도 먹고 또 오후에도 열심히 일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산채를 많이 다녀봤지만 이렇게 화려하고 전입장에 이렇게 난초는 만나지 못했는데요. 이번에는 이렇게 만나가지고 산채 당시에는 싫어했었습니다. 아, 나에게도 이런 난초를 만나게 해주구나 해가지고요. 엄청 기분이 좋았는데요. 이렇게 이 난초는 판매하지 하지 않고요. 제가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변 또한 진창에 무늬가 전입장에 화려하게 먹었습니다. 예. 얼핏 보기에는 뭐 단엽으로도 본다는 사람도 있는데요. 더 배양해 가지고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는요, 천사가 현재 밴드가 많이 있습니다. 제가 활동하는 밴드가 많이 있는데요. 최근에 만들어진 난과 함께 회원수가 1010여 명 요즘 됐죠. 거기에 난초도 찬조도 했습니다. 홍송 두 촉을 받은 분이 1004번째로 되신 분이 엊그저께 받았다고 합니다. 아무튼 그분도 잘 키우길 바랍니다. 제가 종자목 없이 두 촉을 찬조해 가지고 난과 함께가 더 발전하는 모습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품종을 좋은 작품으로 만들도록 잘 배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난초는 10분 정도 되는데요. 제가 그 유튜브 구독자님한테 난초를 구입해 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밴드랄지 사이트에 판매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난초는 백령, 명명품 백령인데요. 한 20여 쪽이 됩니다. 백화소심입니다. 백화소심. 이렇게 세 촉을 분주했습니다. 사진을 건조하기 때문에 사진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장단도 있고요. 명명품 장단, 중투도 이렇게 있고, 장단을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요, 이렇게 만졌더니 이렇게 분주가 자동 분주 돼 가지고 현재 난과 함께 경매 진행 중에 있습니다. 복륜도 있고요. 명명품 올령도 한 대주가 됐습니다. 꽃대도 달려 있고, 지금 이 또한 분주해 가지고 경매를 진행하려고 하겠습니다. 옆에는 태극선도 10여 축 되고요. 이렇게 난초를 사진을 찍고 경매 사이트 또는 밴드에서 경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매는 저렴하게 출발해 가지고요, 낙찰되고 이렇게 이 명명품은 난초 최근에 입문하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품종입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했습니다.